자, 박수 힘차게 축축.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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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준비해. 많이 한번 해보지. 사랑한다 사랑한다고. 힘차게 박수. 그토록 벅벅 생기면 하늘이 알 수 있네. 자, 의식적으로 몸을 좀 움직여봐요. 달마다 그리고 흘리는 눈물이 강이 돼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아, 다른 걸 해도 서로 울고 간다. 달래강 해달픈 사람. 좋다. 해, 해. 축, 축, 축. 으쌰, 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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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. 좋아, 좋아, 좋아. 축, 축. 자, 저를 따라서 같이 힘차게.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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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자, 힘껏 여기다가 한마디 한번 해보지. 사랑한다 사랑한다고. 그토록 벅벅 생기면 하늘이 알 수 있네. 달마다 그리고 흘리는 눈물이 강이 돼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아, 다른 걸 해도 서로 울고 간다. 달래강 해달픈 사람. 달마다 그리고 흘리는 눈물이 강이 돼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아, 다른 걸 해도 서로 울고 간다. 달래강 해달픈 사랑. 한 번 더. 달래강 해달픈 사랑. 박수. 아이고, 달래는데 뭘 달라고 하는 건지 알다가도 모르겠어. 말이나 한번 해보지. 사랑한다, 사랑한다. 네, 여러분, 이 충북 괴산에 있는 달래강의 이 전설이에요. 친오누이가 서로는 아니지, 오빠가 여동생을 사랑을 하게 됐어요. 그러니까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를 뻔히 알기 때문에 사랑한다, 나 너 좋아해 말 한마디도 못하고 끙끙 앓다가 스스로 목숨을 저버리는. 그러다가 보니까 나중에 보니 뭐야? 아니, 오빠가 나를 그렇게 좋아했다면 한 번이라도 말이라도 해보지. 응? 그렇죠? 예, 달라고나 해봤어? 그거 왜 죽었어? 예. 이게 차마 이거는 입으로 내뱉지 못할 이야기지만 이게 우리 이제 대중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혼자 꼭꼭 짝사랑해놓고 상대방이 대답이 없다고 해코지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스스로 목숨을 버리거나 또 이런 일들이 참 많잖아요. 그죠? 네. 그리고 친구도 마찬가지다. 내가 상대가 말을 안 해. 그러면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있는지 나를 좋아한다는 건지 나랑 짝꿍을 하자는 건지 모르는데 혼자 짝사랑하다가 횡 하고 삐져갖고 또 있는 경우도 있고. 그죠? 자, 여러모로 해당이 되는 노래입니다. 여러분, 전설 따라 사실 믿거나. 오케이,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자, 달래강 박수! 어이. 자, 몸을 움직여야 몸이 풀리잖아요. 어이. 준비! 하나, 둘, 셋, 넷. 말이야 한번 해보지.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그토록 꺾어지면 하늘이 알 수 있게 날마다 그리워 흘린 눈물이 강이 돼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아 하루도 새고 서로 울고 간다. 달래가 해달픈 사람. 자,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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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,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. 마리아 한번 해보지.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그토록 소리면 하늘이 알 수 있네. 저, 둘, 셋, 넷. 날마다 그리워 흘린 눈물이 강이 돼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아 하루도 울고 서로 울고 간다. 달래가 해달픈 사람. 한 번 더. 날마다 그리워 흘린 눈물이 강이 돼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아 하루도 새고 서로 울고 간다. 달래가 해달픈 사람. 한 번 더 해. 달래가 해달픈 사람. 잘하셨습니다. 박수. 몇 년 전에는 이 대한민국 주부 노래교실의 교가라고 할 정도로 울려 퍼지던 노래 달래가 한동안 잊고 있었죠? 네.